제가 동영상을 그냥 네 개 올릴게요. 그때 동안 진짜 미-, 죄송했어요. 동영상도 안, 못 올리고 제가 오늘은 액체괴물 만들기, 마크로 액체괴물 만들기 그걸 해볼 거예요. 일단은 제가 상황극을 할 거거든요. 일단 여기에 다 재료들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더. 저는 하늘색 좋아하죠. 하늘. 요걸 아크릴이라고 하고 물풀. 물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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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풀은 이걸로 하자. 물풀, 물, 물풀. 소다, 소다. 그리고 휘젓는 거. 그리고 요거는 완성작이라고 할게요. 일단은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아, 오늘 진짜 심심하네. 아, 잠깐만요. <laughs> 물이 없네. 아, 오늘 진짜 심심하네. 오늘 액체괴물 만들어 볼까? 자, 일단은 물이 필요하지. 물. 아이고, 물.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를 녹여줘야 되겠다. 아, 아이, 아이클레이, 아이, 아이클레이, 아, 괜찮아. 아, 아니야. 제대로 넣어. 저는 그냥 끝까지 노력하는 게 좋아요. 자, 아크를 계속 녹여줍니다. 계속. 자, 자, 이렇게 아, 아이클레이를 녹여줬으면 물풀, 물풀, 어, 어, 물풀을 넣고 가스, 아니, 소다를 넣고, 아니, 소다를 넣고, 아, 어, 아이, 아이, 됐다. 소다를 넣고 섞어주면, 자, 이렇게 액체괴물이 만져, 아니, 만들어졌는데 만져봐야지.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아, 바풍 도전. 바풍 촉. 와, 바풍 실패. 예, 예. 네, 여러분 일단 <laughs> 마크로 액, 액괴 만들기였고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만들어주세요. 저 진짜로 힘들어서요. 그러면 빨리 광고 나온다. 그럼 안녕.